하나님 말씀 사사기 육 장 십이, 십삼 절입니다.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나님 앞에서 항상 믿음 좋은 척, 모든 것이 괜찮은 척, 너무 점잖은 척 하지 맙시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 것이 현실이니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말씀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알고 있는 기드온의 대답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기드온은 아멘, 여호와께서 저와 함께 하심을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라고 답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 상태에서 기드온은 이렇게 답을 합니다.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가히 기대하기 어려운, 아니 심지어 불경스러운 반항적인 답변으로 들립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답하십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사사기 육 장 십사 절. 이렇게 해서 사사 기드온의 사역은 시작됩니다. 의혹과 의심과 혼동과 곤경에 빠진 현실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다 아뢰n 후에 기드온은 하나님의 격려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이미 우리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 나의 솔직한 심경을, 혼동을, 불평을, 아집을 모두 털어놓을 때 하나님과의 진지한 대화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격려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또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프로젝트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불평이라도 주저하지 맙시다. 그것마저도 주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아멘.
저희 마음을 지으신 주님, 저희 마음속에 벌어지는 모든 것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서 뭐든 감추려 하지 않겠습니다. 의심과 불평마저도 주님께 아뢰는 참된 믿음을 주시며 그 믿음으로 주님과 대화하며 주님의 격려하시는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솔직한 믿음을 주님께서도 기뻐해 주시옵소서. 아빠, 아버지 외치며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